안녕하세요. 여기는 녹번역인데요. 오늘은 북한산, 북악산, 인왕산, 안산, 백련산을 잇는 이십팔 킬로미터를 걸어볼 건데요. 일명 작은 강북오산이라 하겠습니다. 아, 탕춘 대성암문입니다. 탕춘 대성암문. 여기는 북한산 리틀 차마고도 아, 멋있습니다.
문수봉 아래 삼거리에서 왼쪽 쉬움, 오른쪽 어려움, 어려움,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른쪽이 더 쉽습니다. 대남문 그냥 통과합니다. 대성문까지 가겠습니다. 대성문인데요. 아, 대성문 밖으로 나가서 아, 점심 먹고 진행하겠습니다. 삼거리에서 북악 하늘길로 갑니다. 국민대로 안 내려가고 북악 하늘길로 갑니다. 열애사 일주문 앞을 지나갑니다. 문은, 이 문은 당기면 열립니다. 하늘교 가기 전, 하늘교 가기 전 삼거리에서 팔각정으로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숙정문 안내소에서 표차를 받아서 목에 걸고 올라갑니다. 숙정문 안내소에서 숙정문까지 가는 길, 아, 이 길은 개방된 지 얼마 안 됩니다. 불과 몇 달 된 것 같은데 오늘 처음 이 길을 걸어보네요. 숙정문요, 새로 새로 개방된 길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네, 총알 맞은 소나무 일이일 무장공비 사태 때 맞은 총알 흔적이. 아, 창의문 안내소, 아, 창의문 안내소에서 표차를 반납하고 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표차를 반납합니다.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인왕산 기차바위라고 하는데요. 뭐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인왕산 기차바위 너머로 아침에 올라온 북한산 비봉능선, 아, 저 끝
산천은 안다 깨어나서
인왕산 능선에서 아, 청와대 보이고요. 아, 오른쪽으로 돌려보니까 경복궁도 보입니다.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세월은 흘러가도 산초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지나온 인왕산, 아, 한양도성이 보입니다. 인왕산. 그 너머에 북한산 보이고요.
사랑도 명예
여기는 서대문 구청 옆 도로입니다. 어, 여기를 벗어나서 도, 아, 도로를 좀 건너서, 아, 저 앞에 보이는 게 백련산 같네요. 아, 백련산 마지막으로 오늘 산행 끝나겠습니다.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서대문 문화체육관 앞에서 아, 백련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백련산.
세월은 흘러가도 산초는 안다.
아, 마지막 봉우리 백련산 정상. 자, 은평, 은평정이 보입니다. 아, 이 층 누각 멋집니다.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백련산 찍고 녹번시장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녹번시장.
산자여 따르라.
진지 얼마 안 돼. 자, 녹번동, 이게 무슨 아파트인지 새로 진 아파트인데, 아, 깨끗합니다. 네. 작은 강북오산은 사실상 여기서 끝난 걸, 끝, 끝났습니다.
세월은 흘러가도.